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그 기쁜 소식을 전하셨다. 12 제자가 예수와 동행하였다.
그리고 악령과 질병에서 고침을 받은 몇몇 여자들도 동행하였는데 일곱 귀신이 떨어져 나간 막달라라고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인 구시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그 밖에 여러 다른 여자들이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의 일행을 섬겼다. 아멘. 누군가가 커다란 붓을 들고 수채화 물감을 칠하고 있습니다. 산의 나무들이 연두색으로 예쁘게 물들어서 가는 거 보면서 정말 환상적인 아름다운 그런 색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곳곳에는 진달래, 또 개나리, 또 여러 가지 그 꽃들이 피어나는 정말 그런 약동하는 생명이 가득한 봄을 지내고 있음을, 이런 봄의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진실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대선이 끝난 우리나라는 아직도 여러 가지 혼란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또 저는 제가 60, 50, 60 세대잖아요. 저의 세대에서 정말 이렇게 처음 듣는 단어들도 막 튀어나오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하고 그러한 단어들이 있는데, 덕후, 덕질, 또 잼말, 잼칠리, 잼칠리 맞나요? <laughs> 하여튼 2030 여성들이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이제는 쓰이는 단어들인데, 그 여성들이 그 소녀시대의 팬클럽 활동을 하던 그러한 여성들이었고, 지금은 그들이 정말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 정치인들에 대해서 뒤를 캐면서 또한 뉴스의 그러한 뉴스가 참인가 거짓인가 찾아가면서 그런 커뮤니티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현상들인데요. 어쨌든 소녀시대의 노래를 불렀던 그 팬들이 지금은 소녀시대 노래와 또한 그 같이 임을 위한 행진곡이 같은 그런 현장에서 불려지는 거 보면서 참으로 아이러니하면서도 또한 그 진실이 무엇인가 찾아가는 그러한 젊은 세대들에게 젊은 세대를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그러한 반응으로 저는 여겼습니다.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그 전도 부인이란 단어가 나와요. 전도 부인들이 뭐냐면 여성들이 전도 활동하면서 교회를 섬기고 했던 그런 활동들이 나오는데, 그 전도 부인들의 역할이 한국 교회의 성장에 정말 지대한 그러한 그 공헌을 했던 것을 교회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여성들이 그 이웃 또 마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또 섬기고 헌신했던 그런 것들이 그러한 그 한국 그 교회사에 그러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도 여성들의 헌신이 있었어요. 예수님께 사역하실 때도 여성들이 예수님을 섬기고 그리고 그 제자들을 섬기며 그들을 돌보는 그러한 사역을 했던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고을과 마을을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고 12 제자와 그 예수님의 사역에 같이 동행하였다라고 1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2절에 보면은 악령과 질병에서 고침받은 몇몇 여자들도 동행하였는데 그 중에는 누가 있었냐면은 일곱 귀신이 떨어져 나간 막달라라고 하는 마리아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한 다른 3절에 보면 다른 여러 여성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의 일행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모여서 그들이 자신들의 재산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의 먹을 것을 구입하고 시장을 보고 반찬, 밥을 해드리고 또한 이렇게 전도하는 그런 사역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뒷받침을 해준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그 중에서 예수님을 섬겼던 여러 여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이었냐면은 본문에도 일곱 귀신이 떨어져 나간 막달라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달라는 그 전승에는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귀신 들렸던 그 귀신에서 해방되었고 그리고 정말 부끄럽고 죄가 많은 창녀였다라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일곱 마귀에 대한 정체에 관해서는 우리가 더 자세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에 들려서 그렇게 죄 많은 삶을 사는 그런 여인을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고 그를 고쳐주셨고 고쳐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그런 치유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고 그리고 회개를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자신의 삶에서 예수님께로 전환한 회개, 예수님께로 돌이킨 그런 회심을 확실하게 한 여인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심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치유받고 회복되었고 용서받았음을 확실하게 체험한 그러한 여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러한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회심을 경험하고 치유받고 그는 자신의 살던 자신의 삶의 현장을 떠났고 자신의 집을 떠났고 예수님과 12사도를 따라다니는 그러한 삶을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뒷바라지했던 그런 여성들과 합류해서 이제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그 막달라 마리아는 언제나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그 예수님이 위기에 모면했을 때, 예수님의 가장 극적인 그러한 고난의 현장에도 언제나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 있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막달라 마리아는 그 십자가 아래에 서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 아래에 서 있었고 십자가 아래에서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고 지켰던 그런 일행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그 성지순례를 갔었는데요. 거기에서는 박물관인가요? 아니, 거기 어떤 곳에 갔었는데 거기에 많은 성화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성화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좀 눈에 띄는 그러한 커다란 그런 성화가 있었는데 어떠한 그림이었냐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지셔서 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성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성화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고 아직도 생각이 나는 그런 성화였는데요. 어쨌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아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시신이 내려진 그 순간에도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리고 또 예수님의 시신이 옮겨질 곳 장소까지도 따라가서 그곳에서도 마리아는 함께 예수님 곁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간 사람이 요셉이었죠. 요셉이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서 그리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새 무덤에 예수님을 모신 다음에 그리고 무덤 어귀에 큰 돌을 굴려다가 놓고 갔는데 마태복음 27장 61절에 보면은 그 무덤 맞은편에서 누가 있었냐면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그 모든 예수님의 장사 지내는 무덤에 안치되고 돌로 굴려 막는 그 모든 과정을 그 건너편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적에 그때 많은 군중들이 있었어요. 많은 군중들이 있었는데 그 군중들은 가슴을 치며 다 집으로 돌아갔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끝까지 시신이 내려지고 장사 지내는 모든 과정에 그곳에서 같이 예수님과 있었고 그곳에서 예수님 함께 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다림의 시간을 계속적으로 가졌던 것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시대에는 그 기다림이라는 그러한 것들과 조금 멀어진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모든 것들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속도가. 이 정보의 그러한 정보도 엄청 빨라졌지만 그 핸드폰이라도 컴퓨터도 점점 점점 빨라져서 사람들이 빠른 것을 좋아하고 빨리빨리 하는 그런 것들을 익숙해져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성지 순례 갔을 적에요, 저희들을 보고, 저희 무리를 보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외치던 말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빨리빨리, 빨리빨리. 저희들 한국 사람만 보면 그 사람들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런 거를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빠른 걸 선호하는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그 운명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그 시신이 내려질 운명할 때까지 그 오랜 시간을 십자가 아래에서 기다렸던 마리아. 그리고 시신이 옮겨지고 장사지는 그 모든 것들을 기다렸던 그러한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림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봤을 때 지금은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기다림보다는 빨리빨리 처리하고 빨리빨리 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시대이지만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봤을 때 기다림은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헤쳐나가야 될, 우리가 기다림을 감내해야 될 그러한 삶의 여정들이 분명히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쉬운 예를 들어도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간다면은 거기서 기다려야 돼요. 자기 순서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진찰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또한 다음에 또 진료 약속을 잡아놓고 그 날짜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진료를 받아서 이제는 그 약을 투여하게 될 때도 그 약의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왜 빨리 안 낫느냐고 재촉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약을 먹고 치유되는 그 모든 여정을 우리는 기다림으로 인내해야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제가 요즘 콩나물을 잘 길러 먹거든요. 콩나물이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여러 모에서. 그래서 콩나물을 기르는데요. 처음에 하룻밤에 물에 불려 놓을 때는 콩나물이 아무런 싹도 없고 그냥 콩 자체예요. 여기서 싹이 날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걔를 하룻밤 불려 놓으면은 그 다음 날 불려서 건져 놓으면 이틀 지나면은 싹이 나요. 이렇게 싹이 나고 걔가 이제 일주일 열흘쯤 되면 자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콩나물이 되는데요. 그것도 기다려야 되는 거죠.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싹이 나서 콩이 콩나물로 그렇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그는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자녀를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고 10년이라는 세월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다윗은 어땠습니까? 다윗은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그는 즉시 왕이 되지 않고 오랜 세월 동안 도망자의 신세를 살으면서 그때까지 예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세울 그때까지 그는 오랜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기다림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러한 시간, 인내의 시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기다렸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는 그 긴 시간을 기다렸는데 그 시간은 헛된 시간의 낭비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마리아처럼 기다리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새롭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빨리빨리하니 빨리 돌아가는 이 시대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coughs> 앞에서 그때 거기서 그 시간에 기다렸던 마리아처럼 이 사순절의 시간을 지나는 우리들이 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이 세계에서 우리가 그 시간을 떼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가 그 시간, 그 장소에 갖다 놔서 기다리는 그 시간이 필요로 하는 그 시간이 있을 때 우리는 부활의 그러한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끈기 있는 희망으로 기다리지 않으면 동이 트는 새벽은 절대 오지 않듯이 우리가 십자가 아래에서 고난에 동참하는 그 시간을 우리가 견뎌내고 인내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간 첫날 이른 새벽에 이제 예수님의 장사를 다 지내고 그 모든 것을 다 마칠 때까지 거기서 그 기다리던 막달라 마리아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갔지요. 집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날 이른 새벽에 다시 이제는 무덤으로 달려온 발걸음을 재촉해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온 그 장면이 요한복음 20장에 기록되어 있었는데요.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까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고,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에게, 그 다른 제자들에게 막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어요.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와 예수님의 무덤에서 기다린 마리아는 다시 이제는 그 예수님의 무덤의 장소로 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돌아왔을 때 그는 정말 놀라운 자기 삶에서 최고의 감격, 최고의 감동을 맞이하는 그러한 시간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 장소에서 정확하게 그 장소, 예수님 부활의 그 장소에 그는 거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그 십자가 아래에서의 그 운명하실 때까지 그 기다림이 있었기에, 그리고 그가 무덤에서의 그러한 모든 기다림이 있었기에, 그 마음과 정성이 있었기에 그는 다시금 그 예수님의 무덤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그것이 있었기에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그 가장 자기 삶의 영광스러운 그 삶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슬픔과 기다림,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러한 사순절의 기간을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이 깊을수록 반드시 부활의 아침은 더 빨리 오기 마련이지요. 마리아에게 회심이 없었다면 그는 기다림의 그 긴 여정에 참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회심이 있었기에 그는 그 기다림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회심은 우리가 그냥 하나님 제가 이거 잘못했어요 하는 그런 단순한 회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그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로 나의 삶을 돌이켜서 나의 삶의 표대가 이제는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수난에 동참하고 십자가로 인하여 구속하신 하나님을 향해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그러한 삶의 발자국을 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회심한 다음에 제자의 삶을 살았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공동체에서 사랑과 봉사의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랑과 봉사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영적인 그러한 인식과 식별이 깊어지며 사랑과 봉사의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영성은 더욱더 성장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세 수도원에서 그 수도사들이 말하는 7가지의 죄가 있어요. 7가지의 죄가 있는데 그 죄가 어떤 죄냐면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죄거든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죄들이 여러 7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 7가지 내가 이렇게 게을러서 내가 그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그러한 게으름의 죄가 나에게 있다면 어떻게 하면 거기서 떠나서 내가 나의 영적 성숙을 이룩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그 대처 방안들이 또 조목조목 7가지에 대해서 조목조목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은 그 봉사와 헌신이에요. 봉사와 헌신의 삶을 살 때에 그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던 그런 죄를 떠나서 돌이켜서 다시금 영적의 성숙으로 나아가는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줄 때, 작게 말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그를 섬길 때, 또는 물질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해주고 섬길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나의 영혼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중세 수도사들은 그렇게 했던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일곱 귀신에 들려서 혼란스러운 비참한 삶을 살았던 막달라 마리아. 그는 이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기다림, 그리고 이제는 그 기다림으로 다시금 예수님 앞에 무덤에 왔을 때 부활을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지요. 우리가 어두운 밤을 지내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 어두운 밤이 정말 끝날 것인가, 새벽이 올 것인가 하는 그런 회의와 좌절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긴 어둠은 반드시 아침 햇살이 그러한 아침 햇살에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밤은 아침에 동력이 타오르면 새벽빛에 굴복하는 것이 어두움입니다. 사순절에 길고 깊고 그러한 어두움이지만 이제는 사순절은 반드시 끝나고 부활의 아침에 그러한 부활의 기쁨을 내어줄 것입니다. 십자가로의 회심, 그리고 회심, 그리고 이제 그 제자들을 따라다니면서 살았던 마리아, 그 막달라 마리아는 텅 빈 무덤 앞에서 서 있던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총을 받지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의 삶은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까요?
정말 그 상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 그분이 가지고 있는 창조적인 그 에너지, 창조적인 능력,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직접 만난 그 마리아는 그러한 삶의 대전환점을 다시금 또한 가지고 와서 그의 삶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기쁨과 영광이 가득 찬 그러한 삶을 살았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수요 예배, 아침 예배 때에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어요. 구레네 시몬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절기를 지키려고 그 먼데 북아프리카에서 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의 절기를 지키려고 온 사람이었는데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구경하다가 그는 군인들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왔어요. 십자가 앞으로. 다시 말하면 강제로 징집된 거죠. 강제로 징집되어서 끌려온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되었죠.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은 누구를 가까이서 보게 되었습니까? 자기의 의지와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만나게 됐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예수님의 표적, 그 모든 것을 가까이 보게 된 그의 삶은 완전히 대변화점을 대전환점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런 것에서 접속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요. 접속. 예수님과 만났을 때 예수님의 가지고 있는 그 뭐라고 말을 표현을 해야 될까요? 에너지라고 말을 표현하기는 너무나 정말 작은 단어이고 그 어떻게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접속되었을 적에. 그래서 그 구레네 시몬은 어떻게 됐냐면요. 그 성경에서 어떻게 기록되냐면은 그의 알렉산더와 루포가 성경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의 아들들 이름이. 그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대변혁을 맞이한 그는 집에 가서 그렇게 십자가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십자가의 삶을 살게 되었고 자녀들이 성경에 기록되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그 12대 손, 그 후손이 누구냐면은 로마 313년에 로마를 기독교로 공인한 콘스탄틴 대제 황제가 되었던 것이에요.
그 예수님을 만난 그 접속된 그 흐름, 영의 흐름, 영적인 흐름, 에너지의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 마리아도 그랬어요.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지만 부활의 주님을 접속한 마리아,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리고 우리도 그러한 그 예수님과 접속되는 삶, 이때가 바로 그때예요. 이 사순절을 지나는 이 시기가 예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기다리는 그러한 시간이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이 어두운 밤이 그런 기다림의 순간이 있을 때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시기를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사순절에 이 시기에 지금 어느 자리에 서 계신지 자신을 성찰하는 그러한 시간. 나는 지금 이 사순절을 지나고 있으면서 누구와 같이 있는가? 나 자신을 다시 성찰하면서 그때 그 자리, 거기 너 있었는가 하는 그 찬양도 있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야. 거기 너 그때 거기 너 있었는가 하는 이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서 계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무덤에 다가가는 가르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며, 사순절의 어둠에서 십자가의 빛을 바라보며 가까이 다가가서 예수님을 다시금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가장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신 그 십자가 아래에 달려가서 그 십자가 아래에서 기다리면서 예수님 앞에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운명하시고 시신이 내려져서 무덤으로 옮기는 그 모든 여성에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또한 다가가서 거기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영혼을 이끌어 주셔서 주님을 다시금 깊이 만나는 이 사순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